오늘은 설악산을 갑니다. 오늘의 들머리는 오색입니다. 오색에서 대청봉을 오른 다음에 하산은 천불동 계곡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총 이동 거리는 약 21km, 12시간에서 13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오색에서 대청봉까지는 약 5km 거리의 급경사 구간입니다. 3시간 30분에서 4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설악산은 해발 1708m이며 한라산과 지리산에 이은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높은 산입니다. 1970년 3월 24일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설악산은 내설악과 외설악으로 구분합니다. 서쪽 인제군 지역은 내설악, 동쪽인 속초, 고성, 양양 지역은 외설악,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좀 더 세분화하면 남교리, 용대리, 백담사 지구는 북내설악, 한계령, 대청봉은 남내설악, 금강대, 울산바위 등은 북외설악, 오색, 전봉산 지구는 남외설악, 이렇게 구분되고 있습니다. 5km 중에서 이제 절반 넘게 왔습니다. 헤드랜턴 불빛만 보고 올라가게 됩니다. 어두울 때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 덜 힘들었습니다. 어느덧 3km 지점을 통과했고 이제 대청봉까지는 2km 남았습니다. 대청봉 도착 직전까지는 계속 오르막 구간의 연속입니다.
대청봉이 이제 500m 남았습니다. 서서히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대청봉은 설악산의 최고봉이며 태백산맥에서도 가장 높은 봉우리입니다. 내설악과 외설악의 분기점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대청봉은 일출과 낙조가 유명하며 기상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두꺼운 여벌옷은 필수로 챙겨야 합니다.
와, 엄청난 인파입니다, 임차.
짙은 안개로 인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요산요수라고 새겨진 바위와 대청봉 표지석이 있습니다. 대청봉에서 중청 대피소까지는 약 600m 거리 거친 구간입니다. 강한 바람과 낮은 온도 때문에 눈작나무 군락이 융단처럼 낮게 자라서 국립공원 전체와 동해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보이지 않습니다. 대청봉에서 하산하는 구간은 비법정 구간을 제외한 정식 코스는 총 4군데입니다. 오색으로 내려가는 코스가 있고 백담사 방면으로 내려가는 코스가 있습니다. 설악동으로 내려가는 코스가 있고 서북 능선을 타고 한계령으로 내려가는 코스가 있습니다.
다음에 또 오라는 말씀이에요. 다음에 오라고.
멋진 용화 장성을 보면서 하산하는 구간이지만 오늘따라 아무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다음에 또 오라는 계시가 아닐까 긍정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중청에서 소청까지는 600m 거리 힘들지 않은 내리막 구간입니다. 10분 정도면 도착 가능합니다. 소청봉에서 좌회전을 하면 백담사 봉정암 방향으로 가고 직진하게 되면 설악동 희운각 대피소로 내려가게 됩니다. 소청에서 희운각 대피소까지의 1.3km 구간이 이번 코스에서 가장 힘든 구간이었습니다. 비가 와서 길이 많이 미끄러웠습니다.
If you love me, I'll be waiting at home. If you don't, don't lead me on.
비가 많이 올 때에는 철계단도 조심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미끄러집니다.
If you want me, tell me. I need to know. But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Well, I'm just a simple man, I'm really no mystery. What you see is just what I am. I make my way in the world and I can make it alone.
5km 길이에 달하는 설악산 공룡능선 구간입니다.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비가 오고 길이 많이 미끄러워서 안전 때문에라도 공룡능선 구간은 패스해야만 했습니다.
'Cause there's a whole lot of men right here with a whole lot of love to share. My mom and daddy raised me right. Tip your hat, son, and be polite. There's someone for everyone. You need to have some faith. God has a plan, so let him do his thing.
식수 보충은 가능하지만 계곡수이기 때문에 꼭 끓여 먹어야 합니다.
But if you go again this time,
공룡능선은 좌회전, 천불동 계곡은 직진입니다. 저는 천불동 계곡으로 하산하겠습니다.
take your memories out of my mind. Just walk away.
무너미 고개에서 천당폭포까지는 약 1.2km 계곡 하산 구간입니다.
Well, I need you, girl, but that ain't fair to me. One side of love always feels alone.
비선대까지는 아직도 4.4km 더 내려가야 합니다.
If my tears, I'm sorry, I'm just No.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Cause there's a whole lot of men right here with a whole lot of love to share. Mom and Daddy raised me right. Tip your hat, son, and be polite. There's someone for everyone. We need to have some faith. God has a plan. Let him do his thing. If you're leaving me, then
천불동 계곡의 마지막 폭포인 천당폭포는 속세의 번뇌를 벗어나 마치 천당에 온 것 같은 착각이 든다 하여 천당폭포라 불리고 있습니다.
hope you find what you're looking for. One last kiss goodbye. No.
천당폭포에서 양폭 대피소까지는 600m 계곡 하산 구간입니다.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One last kiss goodbye. No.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천불동 계곡은 설악산의 대표적인 계곡으로 비선대와 대청봉 사이의 약 7km 길이에 달하는 중간 계곡입니다. 설악산의 산악미를 한 곳에 집약한 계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선대를 비롯해서 비선대, 문주담, 귀면암, 이호담, 오련폭포, 양폭, 천당폭포 등 유수한 경관들이 계곡을 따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불동 계곡 명칭의 유래는 세계가 마치 천불의 기간을 구현한 것 같다 하여 붙여졌습니다.
양폭 대피소에서 비선대까지는 약 3.5km 계곡 구간입니다. 비선대까지는 이제 2.6km 남았습니다. 생각보다 지루한 구간이 계속 이어집니다. 비선대까지는 이제 2km 남았습니다. 바위면이 귀신처럼 험상궂다 하여 귀면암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양폭 대피소에서 3km 내려왔고 이제 비선대까지는 500m 남았습니다. 공룡능선을 타면 이곳 비선대에서 만나게 됩니다. 비선대에서 소공원 매표소까지는 약 3km 거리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편안한 평지 구간입니다.
소공원에서 C1 지구 주차장까지도 약 5km 거리입니다. 1시간 이상 걸어서 내려가야 합니다.